얼붙사티비 구독자 이백 명 달성 시 이 네뷸라 총을 뿌리겠습니다. 모두들 구독 부탁드려요. 빨리 나눔할 수 있게 가보자고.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해드릴 총은 바로 크리스마스 총입니다. 크리스마스 총. 이게 어떤 거냐. 제트 소리는 아주 시끄럽고 엄청 소리가 큽니다. 새벽에 한번 하다가 이 소리, 이 총소리 듣고 놀랐습니다. 갈게요. 아주 소리가 좋습니다. 이제 실전을요. 여기 있었는데, 어! 빵야! 어! 빵야 하고 싶은데. 뭐야. 위험하게 하는 것이요. 퉁사가 언제 오냐? 줄여서 퉁퉁퉁 사후르를 퉁사라 부를 것 같은데. 이거 뭐 어떻게 잡아야 돼? 지금 위험하면 나오지 않을까? 위협을 해. 씨, 안, 안 나가, 안 나가. 없어졌는데? 아, 반대로 돌아갔구나. 오, 좀 위험했어. 빵야! 하하하. 오예, 나이스. 또, 또, 또 저러면 죽인다, 저거. Exclusive! 아! 잠시만, 잠시만. 저 내 총인데. 아이씨, 내 총 뺏겼어. 아니면 몰려있다가 죽을 거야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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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
잠시만, 퉁퉁퉁퉁이라고? 왜요?
아! 어, 잠시만, 저, 저작권, 저작권. <laughs> 소리는 언제나 들어도 쌈뽕하네. 잠이 확 깬다니까. 어디까지 좀 기다려봅시다. 누워서 맞춰볼까? 아, 잠시만, 아니, 애들 왜 이렇게 올려? 아, 팀킬 위험도 있고, 이거. 봐봐, 봐봐. 혼돈이 혼돈. 아무튼 뭐, 죽으셨다네요. 아, 언제 와? 아, 혹시 거기서 뭐 하세요? 잘못하면, 아, 이게 씨, 기막, 아! 크리스마스 총 리뷰 가사 이거 얼마나 좋은데, 이거 소리가 개쌈뽕합니다. 이러면서는 뭐 쏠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빵! 오호! 좀 수상해. 어어? 어어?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형, 우리 얘기로 하면 안 될까? 퉁퉁퉁 사오르는 방망이 이름을 세 번 부르지 않으면 죽을 거야. 빵이야! 어! 홀리. 빵! 망했는데? 회오리 무빙법 이러면 절대 안 맞으면 무조건. 어? 빵! 아, 이제 칠십, 백 이러면 오겠지? 야! 어, 잠시만, 머더가 활동한다. <laughs> 로켓인데, 잠시만. 이거 재앙이 일어난 걸지도. <coughs> 어, 잠시만. 저거 어떻게 잡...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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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ng.
에? 누가 머더야? 뭐? 아, 저거 뭔데? 아, 잠시만. 안 돼! 아!
잘 가.